지니키즈.
4차원에 갇힌 호두 5.
이곳이에요. 어? 이게 뭐야? 응, 마방진의 원리를 이용한 자물쇠야. 도둑들이 쉽게 들어오지 못하게 숫자 퍼즐로 문을 잠가뒀어. 호두야, 한번 해볼래? 좋아, 친구야 같이 하자. 가로와 세로에 놓여진 4개의 숫자의 합이 각각 34가 돼야 해요. 빈칸에 나머지 4개의 숫자들을 클릭해 알맞게 넣어보세요. 맞았어. 이렇게 34. 멋져. 34가 되지. 잘했어. 모두 더하면 34. 맞았어. 이렇게 34. 끝. 다 풀었어. <laughs>
우리 호두 아주 똑똑하구나.
4차원에 들어가기 위한 통로 장치를 소개합니다. 와, 지금 탈 수 있는 거야? 아니, 이걸 움직이기 위해선 내 카드와 삼돌연구원의 카드가 필요해.
만약 악당들이 이 기계를 움직이면 큰일 나겠구나.
걱정 없어요. 수많은 미로와 자물쇠를 통과해야 하기 때문에 악당들이 이곳에 쉽게 들어올 수 없어요. <laughs>
그럼 4차원에 들어가면 여긴 어떻게 되는 거지?
암호를 말하는 순간 착한 사람은 천사가 되어서 4차원에 들어가게 돼요. 그 사람이 나올 때까진 어느 누구도 다시 들어갈 수 없게 되죠.
그렇구나. 또 궁금한 게 있는데 말이야.
삼돌... 이건 빨리 갖다 줘야지. <laughs>
암호를 알아냈으니 마지막 한 가지 일만 남았군.
하지만 키토의 목에 걸린 열쇠를 훔쳐내기가 쉽지 않아요.
시간이 없어. 내 힘이 사라지기 전에 너에게 힘을 주겠다.
<laughs> 반드시 4차원에 들어가 이 세상을 파괴할 것이다.
무서워.
키토 언니, 큰일 났어! 삼돌 오빠가 이상해! 호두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갑자기 네가 없어져서 여태 찾아다녔단다.
어디에 갔었지, 호두?
그게 화장실이 급해서 나갔는데 길을 좀 헤맸어요. 어? 네 손에 든 건 뭐야? 오다가 주웠어. 어? 저건 4차원 암호인데?
그거 내 건데 돌려줄래?
여기요.
호두야, 우린 이만 가볼까? 너와 함께 지니 마을을 구경하고 싶구나.
네, 할머니. 키토 언니, 안녕. 아, 잘 가.
암호도 알아냈고 이제 이 두 개의 카드만 꽂으면. <laughs> 이게 왜 이러지? 이 카드가 맞는데.
제 진짜 카드는 여기 있어요.
키토!
삼돌연구원, 몰래 들어와 내 카드를 훔쳐간 이유가 뭐죠?
아, 하하. 잠이 안 와서 기계를 시험하는 중이었어요. 어서 이 카드를 줘요.
줄 수 없어요. 도대체 무슨 속셈이 있는 거죠?
할 수 없군.
당신, 정체가 뭐지?
잔말 말고 어서 카드를 내놔.
4차원에 갇힌 호두 6편을 기대해주세요.
아무래도 삼돌 연구원이 어둠의 악마에 사로잡힌 것 같아요.
네? 어둠의 악마요?